할렐루야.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화요일 아침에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납니다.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우리가 모릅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더 묵상하려고 할 때, 생각하려고 할 때, 고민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만나주실 것을 기대할 뿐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에 우리를 변화시키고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성령의 뜨거운 열기가 사도행전 이 초반에 또 이 교회 가운데 또 그 지역 가운데 불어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날로 날로 기독교가 더 전파가 됩니다. 그러다 보면 기독교가 더 주류가 되지 않을까? 기독교가 그 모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는 그 종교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조금 다릅니다. 스데반이 우리는 어제 순교하는 모습을 봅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계기로 이제 본격적인 기독교의 핍박이 이루어집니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순교한 직후에 사울, 나중에 바울이란 이름으로 변화된 사울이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아주 유명한 사람으로 섭니다. 그는 곳곳에 집집을 방문하면서 기독교인들을 찾아내서 그들을 처형하기도 하고 그들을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핍박하는 일에 아주 앞장섭니다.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에서 나중에 그 아프가니스탄을 다시 탈레반이 정복을 했죠. 그때 그들이 했던 것은 카불에 있는 그 수도 카불에 있었던 사람들, 그 중에 미군에 부역했던 사람들, 미군에 협조했던 사람들을 다 끌어내서 그들을 다 처형합니다. 이와 비슷한 일인 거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그곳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집집마다 찾아내서 그들을 처형하기도 하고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빈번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프가니스탄의 카불에 살던 미군에 협조하던 사람들이 다 망명을 한 것처럼 그곳에 있었던 극소수의 사도들 몇을 제외하고는 다 예루살렘을 떠나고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다 예루살렘을 떠나버리게 되는 거죠. 핍박이 강력하게 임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들이 그렇게 흩어져 가는데도 그들은 복음을 붙잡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4절에 보니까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도망자 신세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들은 도망다니면서 절대 핵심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놓치진 않았습니다. 상황에 의해서 그것을 피하게 됐지만 복음을 놓치는 일은 결코 없었던 것입니다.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와도 그들이 그 터전을 떠난다 할지라도 신앙을 저버리진 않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린 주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그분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 중에 빌립이라는 사도가 있습니다. 빌립이 도망하여서 간 곳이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에 복음을 들고 간 거죠. 예루살렘에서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으니까 사마리아로 내려갔는데 그곳에 복음을 들고 가니 그 성에서 실제로 엄청난 역사가 일어납니다. 생명이 들어가고 귀신이 쫓겨나고 병자들이 치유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8절에 보면 그 성에 기쁨이 있더라 라고 나옵니다. 성령이 있는 곳에 기쁨이 있습니다. 그 성에 그 기쁨이 있었던 겁니다. 스데반이 죽으면 다 끝나는 것 같은데 핍박이 시작되니 더 악화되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끝이 아니요 복음의 확장의 시작이었습니다. 그의 삶의 개인의 고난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립니다. 핍박, 어려움이라는 것은 삶에 왜 나에게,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의아할 수 있지요. 도망가면서 그럴 수 있죠. 자기의 본토, 자기의 집을 떠나면서 피난하면서 왜 예수 믿은 죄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하나님의 의도된 뜻입니다. 비로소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파되고 다른 모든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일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죠. 핍박이 일어났는데 복음은 더 넓고 강하게 전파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마리아라는 땅에 유대 사람들이 들어가지 않는 그 땅에 이 유대 사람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곳이 이제 복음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이 기회 아니면 어떻게 그곳에 가겠습니까? 왜 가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의 핍박이 결국 사마리아를 비롯한 온 세상의 복음이 넓혀져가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나에게 재앙이 임한 것 같은데, 나에게 고난이 임한 것 같은데, 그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작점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과 같은 어려움이 있을 때 오히려 우리의 신앙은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거기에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혹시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고난과 어려움이 여러분의 신앙을 더 단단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내가 신앙이 더 단단해진다면, 그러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는 우리의 삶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선명하게 우리는 이것을 보게 됩니다. 스데반의 죽음, 그러면서 예루살렘의 핍박, 그러면서 사람들이 그곳에 살 수 없어서 쫓겨나는 일들, 그러나 그것이 복음이 확장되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가 보내는 이 시간을 헛되이 여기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고난의 삶도 절대 헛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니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절망하는 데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 환난과 고난의 일을 통해, 과정을 통해 더욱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 영적인 눈이 열려있는 기도의 시간이 또 간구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루살렘의 핍박이 결국에 복음이 들어갈 수 없는 사마리아에 복음이 들어가는 일이 생깁니다. 우리의 삶의 고난이 결국에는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주시옵소서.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